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색무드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오늘 두 번의 연주가 있는 날인데 지금 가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문제가 있어요. 제가 어제 이제 제가 헬스를 좋아하지 않습니까? 네. 헬스를 하다가 벤치프레스라는 운동을 하다가 이제 마지막 세트의 마지막 횟수 때 이제 방심을 한 나머지 이제 안 들리는 거예요. 들다가 이렇게 쫙 밀어야 되는데 들다가 이제 한 중간쯤에 아 이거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벤치프레스에 보면은 거기 걸어놓는 고리 같이 있는데 그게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들어도 올릴 수 있는 거기다가 올리려다가 왼쪽은 걸었는데 오른쪽을 안 건 상태에서 힘을 풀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무게가 뭐 거의 한 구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그 바가 이제 실수로 입술 쪽에 이렇게 떨어졌어요. 여기 보시면 지금 보이실라나 모르겠는데 까맣거든요. 네, 보이시죠 여기? 이게 지금 피가 터져가지고 입술이 터져서 <laughs> 저도 이런 적은 처음인데 아 조심했어야 되는데. 네, 그래서 어제, 어제 이렇게 다쳤는데 네, 약국 가서 약 먹고 이제 연고 이런 거 바르고 어, 진짜 하마, 진짜 다행인 건 하마터면 이제 치아나 뭐 코나 막 눈이나 이런 데로 떨어졌으면 진짜 인생이 날아갈 <laughs> 뻔했는데 다행히도 이제 입술이 좀 이렇게 되는 바람에 저는 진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색소폰 이십 년 했는데 그 치아 다 망가지면 색소폰 진짜 못 볼 뻔했는데 진짜 다행이네요. 네. 앞으로는 좀 조심히 운동해야 될 것 같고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렇게 다쳐서 지금 다친 상태로 네, 이게 피가 이렇게 터져서 네, 이 상태로 어제 서초 실내악이라는 이제 클래식 연주를 제가 했는데 엄청 어려운 곡들 많이 했거든요. 근데 다행히도 이제 여기가 입술이 부어 있긴 한데 그렇게 연주에 크게 지장은 없더라고요. 조금 아파, 아, 조금 아파서 그런 정도? 네, 다행히. 그래서 뭐 연주는 어제 잘 끝냈고, 그래서 오늘도 지금 학교에 연주를 하러 가고 있고, 이따 저녁에도 네, 세 곡 정도 솔로 연주를 해야 되는데 네, 걱정이 됩니다. 네, 아무튼 지금 연주하러 가고 있는데 오늘 브이로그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Let's go.
와,
여기는 여기는 색소가 이제.
여기 색소가 있지. 지금 학교 행사 끝나고 지금 이제 다시 이제 제 작업실로 가고 있는데, 가서 일곱 시에 있을 연주가 또 있어요. 세 곡 정도 해야 되는데 그거 준비하려고 가고 있습니다. 도착하면 다섯 시일 것 같은데 밥 간단히 먹고 연습 조금 했다가 입술 좀 풀었다가 가서 연주해야 되는데, 지금 제가 저는 연주할 때 항상 이거 팩트 화장, 화장이죠. 이거를 해서 깔끔하게 보이고 싶어서 이렇게 화장을 하는데 이걸로도 여기가 안 가려져. <laughs> 이 입술이라 그렇고 여기 밑에 여기 까만색 있죠? 이게 발라도 잘 안, 안 보이더라고요. 커버가 안 되네. 이게 안 좋아서 그런가? 네, 아무튼 연주할 때 저는 깔끔하게 보이고 싶어서 피부 정돈 정도 이렇게 하는데, 확실히 아까 연주할 때 느껴졌는데 어제부터 좀 아픈 것 같아요. <laughs> 어떡하죠? 오늘 세 곡이나 해야 되는데 쉽지 않습니다. 일단 또 연습하면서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니요, 성함이요. 같이 하셔도 됩니다. 같이 할까요?
네, 그러면 다시 내고 다시 내고
같이 해요. 앵콜곡으로. 네. 저희 순서가 마지막이에요.
네.
네, 리허설 끝났고 이제 연주하러 가겠습니다. 화이팅! 오늘은 이제 첫 곡으로 Amazing Grace, 두 번째 이제 나만 믿어요, 세 번째 편지, 이렇게 세 곡 준비했거든요. 가보겠습니다. 이 카페가 울려가지고 좋아요, 연주하기. 네, 이 입술로 세 곡, 아 진짜, 아 이제 안 다쳐야겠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색무드입니다. 어제 그렇게 연주를 잘 마치고 지금 또 하루가 지났는데요. 제가 십이월 이십삼일에 크리스마스 콘서트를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제가 크리스마스 캐롤이랑 멋, 멋있게 아주 행복한 추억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관심 있으시면은 네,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특별히 밴드를 불러서 연주를 할 계획입니다. 아주 멋있게 화려하게. 그래서 크리스마스 콘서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크리스마스 캐롤 악보집을 만들고 있어요. 이거를 어, 구독자분이 신청을 해주셔서 크로, 캐롤 악보집을 좀 만들어 달라고, 그래서 조금 빨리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것도 빨리 만들어지는 대로 어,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매하실 분들 혹시 제가 나오면 바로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고, 이건 한정 수량으로 조금만 만들 거예요. 왜냐면 이게 제가 막 대량으로 만들지 못하다 보니까 사실 거의 적자예요. <laughs> 네, 거의 적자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댓글 달아주셔야 제가 한 삼십 권 정도만 만들 거니까 여러분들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나중에 악보집 나오면 빨리 영상 찍어서 올릴 테니까 댓글 달아주시면은 좋겠습니다. 네. 아무튼 다음 영상에서 제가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